화장대 정리 잘 하고 계신가요? 네, 화장품 정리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화장대 위에가 늘 지저분하죠. 제가 대부분 많은 댁을 방문해도 늘 화장품 정리가 안 돼서 화장대 위에 다 나와 있어요. 화장품만 그나마 나와 있으면 다행인데 잡동사니들이 늘 쌓여 있어요. 통장부터 메모지, 문구류부터 옷까지, 잠옷까지 화장대에 쌓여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잡동사니들이 화장대 위에 늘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이 자꾸 늘어나는지 모르겠어요. 못 찾아서 또 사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화장품 다양하죠. 뭐 색조부터 기초부터 팩부터 새 화장품부터 다양한데요. 작은 화장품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해요. 화장대에 서랍 늘 있죠. 좀 낮은 서랍이 꼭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낮은 서랍을 어떻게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준비한 팁은요, 이게 뭘까요? <laughs> 네, 과자 속에 들어있는 플라스틱 케이스입니다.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하려고 과자 드시다 보면 이거 버리게 되실 거예요. 굳이 저 과자 저거까지 활용해야 돼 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요. 깨끗하기도 하고 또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칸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과자 종류에 따라서 때로는 긴 것도 있고 때로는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좀 넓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뭐 굳이 이것도 구매하실 수도 없지만 굳이 일부러 이거 하시려고 과자 드시면 안 되겠죠. <laughs> 자연스럽게 과자 드시면서 아 맞다, 지난번에 과자 속에 있는 이 틀을 가지고 화장대 정리하는 방법 보았었는데 한번 나도 해볼까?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화장대 서랍이 되게 낮기 때문에 높은 수납함은 잘못 구입하시면 문이 안 닫혀서 사용을 못하는 경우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화장대 정리하시다 보면 기초, 뭐 색조 다양합니다. 아마 자잘한 물건들을 다 수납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생각보다 까다로운 공간이 화장대입니다. 이럴 때는 자, 과자 속에 있는 요 플라스틱 요 보관함을 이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내가 이렇게 칸에 따라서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섀도우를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양한 립스틱을 두셔도 되겠죠. 이렇게 립스틱을 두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팩트 쿠션도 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서랍을 이렇게 꺼냈다고 생각하시고요. 서랍이 되게 낮습니다. 이럴 때 수납도구 잘못 구입하시면 아마 문이 닫히지 않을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미리 이렇게 완성을 좀 해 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잘한 이런 향수, 또 립스틱, 이렇게 섀도우 이렇게 나누어서 섞이지 않도록, 사실은 이렇게 서랍에 정리를 해둔 상태라도 칸막이가 없으면 여닫으면서 섞이게 될 거예요. 아마 경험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서랍 안에 칸막이를 나누어서 이렇게 구획을 나눠주면 립스틱은 이 자리, 섀도우는 이 자리, 팩트는 이 자리, 향수는 이 자리, 이런 식으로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과자 속에 있는 이 플라스틱 보관함 버리시지 마시고요. 화장대에 정리할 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화장대 정리 방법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준비한 것은 주방에서 제가 정리할 때 수저 트레이로 많이 사용하는 용품입니다. 주방 트레이라고 꼭 정해진 용도는 없으니까 화장대 정리할 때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칸막이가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칸막이가 나눠져 있을 때는 어떤 화장품류를 정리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 화장솔. 네, 솔 어떻게 정리하세요? 꽂아두면 좋겠지만 우리 집 화장대는 상부장이 없어요. 그래서 꺼내둘 수가 없어요. 먼지가 많이 탈 수 있겠죠. 이럴 때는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칸막이가 나눠져 있는 공간에 사이즈별로 나누셔도 되고요. 이렇게 나눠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크기별로 나눠서 수납해도 되죠. 네, 이렇게 세트별로 구분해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화장솔을 나누어서 수납을 했고요. 이렇게 또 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이런 섀도우 이렇게 나눠서 수납하고요. 이렇게 나머지 공간에 이렇게 같은 이렇게 종류별로 나눠서 이렇게 수납하면요, 한눈에 다 보이고 섞일 염려가 없으니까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는 주방 트레이 있으시면 활용하시거나 다 있어 <laughs> 가시면 있습니다. 구매하셔서 화장대 서랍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 드릴 방법은 화장솔 어떻게 정리하시나요? 네, 꽂아 둘 수도 없고 서랍에 두어야 되긴 하는데 가루가 떨어져서 아우, 나는 불편하다라고 고민이신 분 많이 있으시죠? 이럴 때는 지퍼백, 아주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 작은 사이즈를 아래 부분만 이렇게 V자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랐습니다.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자, 이 솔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시면 네, 섞이지도 않고 가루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솔 같은 경우는 색깔이 좀 다르게 또 볼에 터치할 때는 좀 굵은 솔을 사용하시고 섀도우 할 때는 좀 작은 솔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섞이면 가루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오염되기 때문에 좀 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더 해볼까요? 이렇게 V로 자른 다음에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아예 이 부분을 딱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럼 여행 가실 때도 좋고요. 이동하실 때 가지고 다니시기도 좋고요. 화장대 서랍 안에 보관하실 때도 그냥 이렇게 보관하시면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아마 집에 이런 소형 지퍼백 아마 있으실 거예요. 지퍼백 활용해서 화장솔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화장대 정리하는 방법, 화장품 정리하는 방법 소개해 드렸습니다. 화장대 정리가 안 돼서 고민이셨던 분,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대 정리도 깔끔하게 하시고 아침마다 화장대 사용할 때마다 기분 좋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 정리 한번 따라 해보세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